이거는 사야 돼. 눈이 돌아갈 만합니다. 아니, 나를 말려달라니까 자꾸 동조를 하면 어떡해요. <laughs> 난리가 났어요. 어떡하지?
이날 우리 캠핑 갈래?
응?
캠핑.
캠핑?
음.
그래, 가. 예약은 내가 한다.
음.
음. 이거 장난 아닌데? 오, 신기하다. 여기 막 이제 제품 같은 것도 팔고
음, 샵이야?
샵인데 예약, 그러니까 캠핑장도 예약을 할 수가 있고 캠핑카도 뭐 대여가 되네?
오.
좋은데? 우리 바다 보이는 데로 갈래? 이번에?
오, 좋아.
나는 좀 약간 시설도 좀 깨끗했으면 좋겠어. 고드는 샤워실이랑 화장실은 지저분한데 싫어하시잖아요?
네.
여자들처럼, 그쵸?
<laughs>
<laughs> 오케이, 와인. 좋았어, 좋았어. 동의하고요. 고든, 우리 캠핑 가기 전에 그때 필요한 거 있었잖아.
응? 응. 응.
그것도 살 겸 구경도 좀 할 겸 캠핑샵 좀 들렸다 가자.
응. 응. 그래, 가.
진짜 간다.
그래, 가.
그래 가?
그래, 가.
그래 가?
그래, 가.
오케이, 간다. 자, 결제하기. 오케이. 안녕. 안녕하세요, 나무님들. 나무나무 반갑습니다. 인아웃도어의 인아예요. 오늘은 캠핑을 가기 전에 잠깐 캠핑샵에 들렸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국내 최대 규모의 캠핑용품 전문점 그래가캠핑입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또 마침 오늘 캠핑 가기 전에 꼭 사야 될 물건이 있었어요. 온 김에 이제 이것저것 구경도 좀 하고 또 나무님들한테 소개도 해드릴 겸 제가 이렇게 직접 왔습니다. 저 지금 눈 돌아갈까봐 살짝 무서워요.
고든, 나 눈 돌아갈 것 같으면 말려야 돼. 카드 뺏어야 돼요.
알았어.
통장 거덜나요. 말려야 돼요.
네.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똥손이라 포인트 걸릴 것 같아.
아, 나는 뭐 하고 싶냐면, 어, 나 이거 하고 싶어. 술잔 세트.
음.
이거 장작 가방.
음. 음.
장작 포함이야. 그래가지고 장작 포함 할인가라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음.
네. 솔직히 오늘 컨셉에는 블랙이긴 한데.
나는 카키.
카키요?
응, 응.
이거? 블랙이 잘 어울리지 않아?
오늘은 블랙이 잘 어울리는데 나는 카키.
이걸로?
응.
근데 생각해보면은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건 블랙 아니야?
맞아. 근데 나는 카키.
이걸로 할까요? 아니, 나 진심으로 이걸로.
어, 블랙. <laughs>
어, 이거 나한테 있는 거잖아.
이거 막걸리잖아 또.
응, 아씨. 나 이거 나무 그릇만 보면은 캠핑장 예약 서비스. 어, 오피넬 라이프. 아, 그 중간 사이즈 없어졌어, 내 거 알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음.
이거 하나 사.
아니야. 찾을 수 있잖아.
못 찾을 것 같은데.
못 찾으면 사면 되지. 우선 찾아보자.
양용품.
응, 이쁘다.
어떡해? 어, 이 진짜 예쁜데?
음, 이쁘다.
사야 될 것 같아. 뚜껑 보여?
오, 뚜껑이 퀄리티가 다르.
뚜껑 보여요?
어, 보여.
이건 사야 돼. 살까?
첫 번째 구간부터 지나치질 못해?
아, 나 이런 거 하나 사야 되는데, 지퍼. 이거 내가, 내가 계속 사고 싶다, 그냥.
아, 그게 텐트 이쁘다.
지퍼 이거. 자, 이거 하드기어 제품인데, 이런 식으로. 이쁘다. 뭐 체어도 이쁘다. 어, 뒤에가 아니라 나는 이게 이쁘다. 그거 같잖아요? 리미티드? <laughs> 이거 봐. 이거 뭐야? 황동 광부램프래.
음.
어, 어 나름 아베나키 거네.
약간 빈티지하다.
어, 뭐야?
원래 워터프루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디스펜서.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거 캠핑 다닐 때 이걸로 우리 가지고 다니까. 어? 뭐?
음.
자기는 되게 밀리터리를 좋아하더라. 군대 다시 가고 싶으세요?
아, 아니요. <laughs>
<laughs> 스탠리. 내가 좋아하는 스탠리. 이거 그거다. 불멍이다. 그거 나 예전에 협찬 받았어요. 불멍에서. 뭐 그거 뭐 군대 다시 가고 싶으세요?
이거 사고 싶어.
굳이? 어, 그래가캠핑은 굉장히 세션별로 잘 나누어서 이제 정리가 잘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초보자들도 굉장히 쉽게 물건들을 잘 찾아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샵에 갔을 때 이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하면서 직원들을 찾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보기가 굉장히 편해요. 여기는 이제 쿨러 제품들이 있죠. 여러 가지. 하드 쿨러에서부터 소프트 쿨러까지.
어, 진짜 정리 진짜 잘 됐다.
그러니까 딱 이렇게 딱딱 보기 쉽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오.
이뻐. 나는 저 옆에 게 마음에 드는데. 아니, 그 밑에 거. 어.
아니, 나를 말려달라니까 자꾸 동조를 하면 어떡해요.
아니, 다 뻔한 게 있을 줄 알았다고.
사실 이제 고드님은 좀 뻔한 것들만 있을 줄 알고, 네, 눈이 돌아가는 걸 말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 본데 지금 본인 눈이 돌아가셨어요. <laughs> 난리가 났어요. 어떡하지? 어, 근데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눈이 돌아갈 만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서큘, 서큘들 있네요. 서큘이랑 이제 아, 크레모어 제품들 여기 있다.
루메나도 있고.
루메나. 어, 이거 그거 아닌가요?
어, 우리가 오늘 살라고 했던 거. 이거 어제, 어제 나왔대.
이게 어제 나온 거예요?
어.
오, 되게 생각보다 크네.
이게 일반 크레모아 제품보다 훨씬 세.
아, 그래요?
응. 무선인데도.
오.
모터 자체가 달라.
이거 필요한 거지? 이거 가져간다?
응, 그거, 응. 아니, 아니지. 그거 새 상품 달라고 해야지.
이것도 네, 하나. 헉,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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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디 거야? 어디 거야? 이거 어디 거야? 브루클린 옥스. 아, 이게 몬테라고 이게 브루클린 옥스. 두 개가 호환이 되나 봐. 고든! 이거 봐, 이거, 이거 보여? 이거 빠지는데 여기에 그거 들어가는 거야. 우리 그거 있는 거 알지? 버너 들어. 이거 사야 돼. 이거는 사야 돼. <laughs> 이거 사야 된다고! 아, 어떡해. 이케아 감성? 어, 아늑. 나 이 텐트 많이 봤어. 아늑. 저번에 내가 이쁘다고 했었잖아. 와, 여기는 이렇게 파쇄석으로 돼 있다. 이게 되게 파쇄석 존 해놨고, 또 여기는 잔디, 이쪽은 데, 데크존 이런 식으로 해놨네.
그러면 파쇄석일 때 앉았을 때 느낌이랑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겠다.
그치, 그치. 그런 식으로. 자, 여기는 이제 데크존. 데크존에 되어 있고, 홍황, 나다. 저거 그 미친 광어 아닌가요?
너가 오만 찍을 때 내가 여기서 구독자 선물을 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Flex 할게.
Flex요? 약속하셨어요?
어.
오만 찍으면은 flex, 구독자 선물 flex. 오케이.
구독자 선물 그리들.
이 옆에 이제 그리들. 이거 봐, 딱딱 이렇게 분류가 잘 돼 있어요. 자, 이쪽은 이제 쭉 버너. 어, 맞아. 스토브들. 이렇게 쭉 있죠. 어? 뭔데요?
아우.
아, 아이엔 적어주세요. In. In outdoor. 음, 아주 정리 잘 돼 있는 거 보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런 코펠들. 코펠들 이제 쭉 있고. 어, 이쁘다.
이쁘다. 우와, 컬러가.
이거 괜찮은데?
어, 진짜 이쁘다. 아, 진짜 이쁘다.
그래서 뭐 사자고? 아, 됐어요. 우리 되게 스토브 많은 거 알죠? 진짜 눈 돌아갈 만하다, 그쵸? 어떡해. 다 사고 싶어.
여기는 진짜 광고 때려치고 진짜 한번 제대로 와야 돼요.
아니, 우리 이거 나중에 시간 내가지고 따로 오자. 이걸로 안 돼. 어, 그냥 따로 와야겠어. 자, 이렇게 쭉.
돼 있고. 자, 여기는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첩자로 또 이렇게 돼 있어요. 보기 편하게. 와, 센스.
너무 예쁜 거 많다.
그러게, 종류도 엄청 많네.
어, 나 이거 사고 싶어. 호랑이.
어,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사고 싶어.
안 돼요.
아, 진짜 귀엽다고 이거.
이거 어디다 깔 건데요?
아니, 아, 나 진짜 사고 싶어.
안 돼.
아, 왜?
안 된다고. 안 돼요.
아, 나 이거 진짜 사고 싶다, 이거?
안 된다고.
아니, 왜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디다 깔 건데?
아니, 어디다 깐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만족.
어디다 이렇게 뭐 모셔둘 거예요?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침낭이 있고요. 침낭이 있으면 또 여기에 이제 야전 침대가 있겠죠? 이거 백패킹 장비들이 있네요. 백패킹 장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오토 캠핑 위주로 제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조금 시일이 걸리긴 하겠지만 백패킹 장비들도 많이 컨택 중에 있다고 하거든요. 네, 많은 제품들이 들어오겠죠? 음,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매장을 다 둘러봤는데, 어?
아니야, 이 층에도 있어. 이 층도 있어.
아, 아 진짜?
응.
우리 오늘 캠핑 할 수 있어?
네.
어, 이 층에 올라오자마자 동계용품들이 나타났습니다. 난로들. 여기는 이제 온풍기 히터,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소화기들. 소화기도 되게 이쁘게 나온다.
응.
그죠? 우리 카라반에 있는 소화기부터 바꾸고 싶어. 그 빨간 거. <laughs> 여기 완전 이제 이런 식으로 데크존과 파쇄석존으로 이렇게 컨셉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참 잘 돼 있단 말이지. 이거 나 밑에 있었던 거.
어, 그러네. 아, 이게 컬러도 이렇게 넣을 수 있으니까 좋다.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이거야. 근데 나, 내 거에 있는 것도 호환이 돼. 이것도 이쁘지 않나요? 이쁘다. 어, 이거 되게 괜찮다. 그죠?
응.
음.
공간 활용의 최강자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 야외에도 텐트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야외로 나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오! 이거 캐빈 텐트다. 이거 고든이 정말 갖고 싶어 했던 텐트잖아요. 그쵸?
차박이라고 하면 되겠네.
어, 그러네. 아, 이런 식으로. 몰랐다. 아, 캐빈 텐트. 아, 여기를 이제 나중에 백패킹 존으로 할 생각이시구나. 자, 이거 하드기어 제품이죠. 오, 좋아, 좋아. 내 스타일. 와, 진짜 이쁘다. 예쁘지만 할 수 없었던 그런 텐트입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집 같잖아요. 그쵸? 자, 이제는 진짜 끝. 진짜 끝 맞죠?
아니, 밖에 캠핑카 있잖아.
아, 맞다. <laughs> 아, 여러분, 이제 매장 안은 끝이라는 말이죠. 네, 매장 안은 진짜 이제 다 둘러봤어요. 그리고 그래가 캠핑은 매장 안뿐만이 아니라 밖에도 또 뭔가 있어요. 자, 보이시죠? 코치맨 아시죠? 어, 캠핑카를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좀 관심 있어서 찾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가 캠핑에서는 이런 캠핑 용품뿐만이 아니라 자, 이런 모터홈, 캠핑카 대여 서비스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들어가시면 대여할 수 있는 이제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어요. 네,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고, 포드 코치맨 우선은 안에 잠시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자, 이게 이제 저도 구매를 하고 싶어서 고든님이랑 이제 같이 알아봤던 캠핑카거든요. 자, 포드 아시죠? 그래서 테이블 있고, 어, 냉장고도 충분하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 거의 집이죠, 뭐, 이 정도. 어, 공간 역시. 어. 아. 오, 화장실. 오, 화장실 진짜 괜찮은데? 욕실 아주 괜찮습니다. 욕실 굉장히, 네, 널널하고 샤워실도 굉장히 큰데요? 그죠? 딱 물 안 튀게끔 이런 재질로 돼 있고, 오, 괜찮아요. 여기는 이제 수건 같은 거 이런 간단한 거 넣을 수 있게끔 돼 있고, 음, 매우 괜찮습니다. 여기 여기가 이게 침대군요. 침대. 여기 위에는 이제 벙커베드가 있죠. 성인 한 두 명까지도 네, 거뜬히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 캠핑에는 이런 캠핑카를 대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캠핑카를 사기에는 좀 그렇고 자주 사용은 하지 않지만 캠핑카를 가지고 이제 여행을 해보고 싶다든지 캠핑카를 사기 전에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캠핑카 렌트를 해서 먼저 경험을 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캠핑카 옆쪽에는 레이 로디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는 스타렉스가 전시될 예정이에요. 어, 스타렉스가 오면은 이 로디는 저기 매장 안으로 들어갈 거라고 합니다. 어, 자가도 있을 건 다 있죠. 티비도 있고 뭐 테이블부터 수전까지. 귀여워. 너무 귀엽죠? <laughs> 잠은 안에서 자고 쉘터 연결해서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하고. 네, 저기 앞에 보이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는 불멍존, 불멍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더워서 하고 있지 않지만 불멍의 흔적들. 자, 이렇게 그래가 캠핑샵을 쭉 둘러봤어요. 근데 사실 이게 제가 자세히 둘러본 건 아니거든요. 어, 저는 다음에 시간을 내어서 다시 한번 올 거예요. 오늘 사실 제가 눈이 뒤집힐 뻔 했는데 진짜 필요한 거 딱 몇 개만 픽을 했어요. 왜냐면 지금 바로 이제 캠핑장을 가서 캠핑을 해야 하기도 하고 지금 캠핑 짐을 싣는 바람에 차에 적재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사고 싶은 거를 지금 다 못 샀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올 때는 적재 공간이 아주 넉넉한 그런 차를 끌고 와서 원 없이 그냥 눈 마음껏 뒤집혀서 다 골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뭐 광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캠핑샵 중에 솔직히 탑이에요. 까놓고 말해서. 음. 뭐 아니면 이런 말 못하지. 어쨌든 갑시다. 다음에 꼭 와야 돼. 약속했어. 나 그 테이블 살 거야. 무조건이야. 알았지? 더 빨리 가자. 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저희 이거 아까 보셨던 파우치랑 저희가 만든 우드 소주잔 있잖아요.
어?
네.
선물이에요?
네네.
어, 어떡해.
선물입니다.
헉, 감사합니다. 선물이래. 감사합니다. 오예. 가볼게요. 안녕.
자, 여기가 그래가캠핑 전용 사이트예요. view는 자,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메이플 이 커플 사 번 사이트. 네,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가 확실하다면서요. 아니, 그걸 빼지 마요. 어. 안 돼! 안 된다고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안다고요? 네,
구독은 선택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힐링과 재미를 느낄 수 있길 바랍니다.